안녕하세요, 리치노마드입니다. 요즘 국내 주식시장의 흐름이 나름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미국 국채금리가 상승하고 이 관세 불확실성이 또 잠깐 이렇게 출렁거리기도 하고 하는데, 그 상황에 이제 원화가 강세가 돼서 그런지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국내 주식시장이 좀 괜찮습니다. 오늘 코스피도 2% 넘게 올랐던데요. 근데 좀 생각해야 될 부분은 이제 원화 강세라는 것 때문에 사실 24년 말 대비해서 달러 환율은 거의 7.5%가 하락을 했더라고요. 이 1,400원의 시대가 뉴노멀처럼 얘기가 되다가 갑자기 1,300원대로 확 내려와서 그것도 1,300원 초반까지 내려가는 거 아니야 하는 이제 그런 걱정들도 하고 계신데, 걱정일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좋은 점일 수도 있겠죠. 일단은 그래서 코스피가 이번 달에 3.4%, 코스닥 1.1%, S&P나 나스닥은 그래도 4.2, 7.4% 오르긴 했는데 올해 연간으로 봤을 때는 코스피가 벌써 10% 넘게 올랐고요. 코스닥도 7% 정도 올랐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글로벌 주요 증시 중에서는 그래도 코스피랑 코스닥이 상위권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홍콩 항생이 굉장히 좋았고요. 유로 쪽이 또 8.4%. 이거는 지금 이제 지난주 금요일 기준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차이는 있습니다. 오늘 2% 올랐으니까 10% 넘게 올랐고요. 어쨌든 인도, 중국, S&P, 다우 등등등 놓고 봐도 굉장히 지금 상황이 좋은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원달러 환율, 달러 원 환율이 추가 하락 가능성이 좀 얘기가 되고 있는데요. 옵션 시장에서도 이제 하락 베팅 쪽으로 가고 있고, 이제 1,300원대가 살짝 위협받을 수도 있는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약간 그런 상황이고, 하반기에 이제 페드가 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이제 좀 더 내려갈 수 있는 여지도 있겠죠. 근데 이제 이렇게 원화가 강세를 보였을 때 코스피가 어떤 움직임을 보였는지 이렇게 보면, 지금 이 차트가 원달러 환율을 역축으로 그려놨거든요. 그러니까 밑으로 갈수록 달러가 비싼 거고, 위로 갈수록 원화가 강세가 되는 거죠. 근데 원화가 강세일 때, 이제 빨간 게 이렇게 올라갈 때 코스피가 올라가죠. 여기도 빨간 게 올라갈 때 코스피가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어쨌든 이런 상황에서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이제 환율로도 추가 차익이 기대가 되니까 이제 이런 상황이 됐거든요. 최근에 보면 코스피 200과 관련된 커버드 콜이 성과가 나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부자들이 이제 세금 이슈에 민감하다는 건 다들 알고 있는데, 최근에 저도 이제 그 VIP 센터를 담당하는 PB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불멸의 법칙일 것 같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그 KODEX 200 타겟 위클리 커버드 콜 같은 경우가 강남 부자들이 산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올해 3,900억이나 돈이 들어왔습니다. 라이즈 같은 경우도 1,000억 넘게 들어왔고요. 금융고배당 이쪽도 1,950억. 지금 어마어마한 돈이 이제 이런 관련된 종목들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뭐 압도적인 게 이 종목인데 성과는 어떤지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국장이 그래도 흐름이 괜찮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절세 대안 때문에 자산 규모가 이제 급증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지금 순자산 규모로 4,300억, 금융고배당 같은 경우도 2,500억, 라이즈가 3,500억, 이제 플러스는 881억인데 좀 많이 빠졌습니다. 이게 한동안 성과가 좀 안 좋았었거든요. 총 보수는 0.39%, 0.3%대라서 워낙 미국 지수 상품들은 싸게 하더니 이런 거는 많이 안 내렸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상황이고요. 커버드 콜이라서 아무래도 좀 더 신경 써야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럴 것 같고, 옵션 수익이 이제 비과세 되거든요. 국내 코스피 200에 옵션 수익이 비과세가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절세 상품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사실 25년 수익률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특히나 지금 요즘에 금융주들이 실적이 괜찮잖아요. 성과가. 특히 이제 뭐 대선 주자들이 너도 나도 배당에 대해서는 뭔가 조금 더 장려하는 정책들을 내놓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 좀 더 앞으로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배당 소득세 중에 옵션 수익은 비과세이고, 그래서 성과로 보면 이 종목 같은 경우 올해 거의 20% 올랐습니다. 이거 뭐 코인도 아니고 <laughs> 성장주도 아닌데 20% 가까이 올랐고, 플러스 고배당주도 10%, KODEX 200도 8.5%, 라이즈 200이 7.4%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코스피 올라간 거 감안했을 때 굉장히 지금 성과가 괜찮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조금 더 자세히 볼 건데, 일단 금융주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금융주 비중에 따라서 성과 차이가 좀 납니다. 아까 그래서 금융 고배당 탑10 이 종목 같은 경우가 19.26%, 플러스가 10%. 이제 뭐 이렇게 설명을 아까 드렸었죠. 차트 보시면 재밌는 게 플러스 고배당주 weekly covered call이 계속 성과가 안 좋다가 최근에 쫙 올라오면서 막판 뒤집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 앞에 종목들보다 성과가 더 좋은 상황이고요. 요때 많이 파셨던 것 같은데 하여튼 또 이렇게 역전을 시키네요. 이제 또 이런 상황이 나왔고, 이제 일단 이 네 종목 모두 다 월배당이고 월 1% 이상 분배금을 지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이제 보셨던 게 TR 기준의 성과였고, 연간 배당률이 지금 5%라고 나와야 돼. 이게 지금 4번밖에 안 줘서 뭐 이런 거고, 최근 배당을 한번 살펴보는 게 조금 더 정확할 것 같거든요. 지금 라이즈 같은 경우는 12번 줬는데 17%니까 거의 뭐 평균 1.5% 가까이 주고 있는 거고, 최근 배당을 보면 1.24, 1.42, 1.47, 1.55 이렇게 줍니다. 예. 1% 이상 분배금을 주는데 성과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고, 최근에 이제 이 종목들 원래 평가 금액은 마이너스였는데 이제 플러스 됐어요 이런 분들 많습니다. 요건 아직 조금 덜 갔어요 뭐 이제 이런 분들도 계시고, 배당금 중 이제 과세 대상의 이제 비율이 어떻게 되냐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한번 뽑아봤는데, KODEX 금융고배당 같은 경우는 이제 이 50% 정도 됩니다. 꽤 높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지금 금융주들이 연간 배당을 3월, 4월 달에 많이 했잖아요. 4월 달에 하고 이제 막 분기 배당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3, 4월에 과세 대상 분배금들이 좀 많았습니다. 지금 이 종목들도 보시면 요럴 때는 이제 그 과세 대상이 거의 없는데 요 3, 4월 달에 조금 있잖아요. 이제 뭐 이런 부분들, 라이즈 위클리도 마찬가지고, 플러스 고배당주도 마찬가지고, 이제 뭐 이런 상황이라서 3, 4월 달에는 과세 대상이 좀 많아서 이렇다. 그럼 이제 다 합쳐놓고 나면은 이렇게 이제 높지 않다는 얘기인데, 이제 그런 거 감안했을 때는 어쨌든 절세 효과도 있고 성과도 괜찮고 그래서 꽤 괜찮습니다. 근데 지금은 살짝 부담스럽기도 하지만 또 금융주 앞으로 더 갈 거다라는 전망이 있어서 이건 누가 <laughs> 맞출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그런 상황이고요. 이제 최근에 이제 금융주나 배당주 주가가 워낙 좋았었던 건 다 아실 거고, 그래서 이제 작년 12월 17일 날 이제 상장됐던 이제 종목들 기준으로 해서 비교를 해봤거든요. 요 지금 보라색은 S&P 500의 환헤지 버전. 지금 S&P 500이 조금 이제 저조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고, 여기에 환율 효과까지 감안하면 아마 더 떨어지겠죠. 한 7% 정도 달러가 빠졌기 때문에 작년 말 대비해서는. 그리고 코스피 200이 노란색이고요. 요 지금 진한 주황색이 KODEX 금융고배당, 이게 이제 성과가 가장 좋았고, 다음에 요 약간 파란색 계열이 KODEX 200, 다음에 라이즈 200이 초록색이고, 플러스 고배당주, 이거는 커버드 콜은 아닌데 여기까지 올라와 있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이제 이때부터 기준으로 하면 16.9, 12% 뭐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S&P 500이 한 4% 정도 빠진 상황이고, 연초 대비해서 놓고 보면 아까 뭐 17% 뭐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하여튼 국장은 뭐 요즘 별 얘기 다 하시던데, 국장은 청국장 빼놓고는 뭐 멀리도랜드 <laughs> 뭐 별의별 얘기를 댓글 다시던데, 그래도 지금은 또 여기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장이 좋을 때는 국장에서 돈 벌고요. 이제 좀 미장이 조정을 받으면 국장에서 벌어서 미장으로 옮겨놓고, 뭐 환율 좀 내려가서 안정되면 그때 사고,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국장은 아니고 미장은 맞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어떨 때는 부동산이 맞고요. 어떨 때는 코인이 맞고요. 그때그때 이제 내가 잘 옮겨갈 수 있을 만큼 내 내공이 쌓여 있느냐가 중요한 거지, 어딘 맞고 어딘 틀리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지금 구독자가 3만 명 넘어섰거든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막 커지고 있는데 좋아요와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 안 하신 분들은 전체로 바꿔주시고요. 100만 원 빨리 기부하고 <laughs> 싶습니다. 도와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